대극천 복숭아 팝니다. 김 부장, 이게 뭔 줄 아나? 대극천 복숭아야. 유럽의 납작복숭아 있지? 그거하고 한국의 경봉이랑 교배를 한 신품종이야. 완전 프리미엄. 백화점에도 들어가는 복숭아다. 와! 껍질째 먹어도 되고 납작 딱복인데 엄청 쫀득쫀득하다. <laughs> 진짜로. 와, 당도는 말할 것도 없고 십육 브릭스 이상. 하, 단면 한번 봐라. 이야. 그리고 또 좋은 점이 따로 후숙할 필요 없이 단단한 상태로 먹는 게 제일 맛있어. 미쳤다 진짜. 저 이거 확 가신다. <laughs> 특히 딱복을 좋아하셨던 분들 이거는 무조건 드셔야 돼 진짜. 자, 대극천 특가 제대로 한번 가보자. 복숭아 밭에 오기 전에 최저가를 만들어 놓고 왔어요 사실. 그래도 최 사장이 여기까지 왔는데 가격을 좀 더 깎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최고의 품질로 최저가에 최저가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포장은 이렇게 깔끔하게 일 킬로그램씩 포장이 될 거예요.